이 시간도 삼위로 계시는 일체신께만 영광과 존귀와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오늘도 변함없이 매일 경건의 시간으로 하루를 마무리하며 이 시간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의 삶을 보존하시고 이 각박하고 혼란한 시대상 속에서 흔들리지 않고 또한 이 시간 마음을 모으오니 날마다 신앙의 진보가 있기를 바라옵고 죄를 멀리하고 의와 선을 행하는 일에 힘쓰며 신실하신 하나님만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변함없이 그리스도의 보혈만을 의지하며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의와 거룩과 경건의 삶으로 마지막 시대 신앙의 정절을 죽기까지 지키는 순결한 신앙으로만 살게 도와 주시옵소서. 이 시간 여러 어려운 환경 가운데 놓여있는 하늘 가족들의 삶을 기억해 주시고 주관하여 주시옵고 진리의 성령께서 이 시간을 조명하사 전하는 자와 듣는 자 모두가 아울러 은혜 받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계속 이어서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자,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일 장 이십칠 절로 사십 절입니다. 사도행전 이십일 장 이십칠 절로 사십 절의 말씀을 제가 낭독하겠습니다. 그 이레가 거의 참에 아시아로부터 온 유대인들이 성전에서 바울을 보고 모든 무리를 충동하여 그를 붙들고 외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도우라. 이 사람은 각처에서 우리 백성과 율법과 이곳을 비방하여 모든 사람을 가르치는 그 자인데 또 헬라인을 데리고 성전에 들어가서 이 거룩한 곳을 더럽혔다 하니 이는 그들이 전에 에베소 사람 드로비모가 바울과 함께 시내에 있음을 보고 바울이 그를 성전에 데리고 들어간 줄로 생각함이로라. 온 성이 소동하여 백성이 달려와 모여 바울을 잡아 성전 밖으로 끌고 나가니 문들이 곧 닫히더라. 그들이 그를 죽이려 할 때에 온 예루살렘이 요란하다는 소문이 군대의 천부장들에게 들이, 천부장에게 들리매 그가 급히 군인들과 백부장들을 거느리고 달려 내려가니 그들이 천부장과 군인들을 보고 바울 치기를 그치는지라. 이에 천부장이 가까이 가서 바울을 잡아 두 쇠사슬로 결박하라 명하고 그가 누구이며 그가 무슨 일을 하였느냐 물으니 무리 가운데서 어떤 이는 이런 말로 어떤 이는 저런 말로 소리치거늘 천부장이 소동으로 말미암아 진상을 알 수 없어 그를 영내로 데려가라 명하니라. 바울이 층대에 이를 때에 무리의 폭행으로 말미암아 군사들에게 들려가니 이는 백성의 무리가 그를 없이 하자고 외치며 따라가미로라.
바울을 데리고 영내로 들어가려 할 그때에 바울이 천부장에게 이르되 네가 당신에게 말할 수 있느냐? 이르되 네가 헬라말을 아느냐? 그러면 네가 이전에 소요를 일으켜 자객 사천 명을 거느리고 광야로 가던 애굽인이 아니냐? 바울이 이르되 나는 유대인이라 소읍이 아닌 길리기아 다소시의 시민이니 청컨대 백성에게 말하기를 허락하라 하니 천부장이 허락하거늘 바울이 층대 위에 서서 백성에게 손짓하여 매우 조용히 한 후에 히브리 말로 말하니라. 아멘. 자, 바울을 반대하며 또한 바울에 대해 오해하고 있던 대적들의 마음을 달래고 또 복음 전파의 수단으로 삼으려 했던 바울의 수고가 참 허사가 되어버렸습니다. 아시아에서 온 유대인들이 성전에서 바울을 발견하고 무리를 충동해서 그를 붙들면서 사람들을 선동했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예루살렘에 있던 신자 유대인들과는 달리 불신 유대인들, 즉 비그리스도인들입니다. 그들은 결례를 지키는 동안 아시아에서 사역했던 바울을 알아봤던 것이 분명합니다. 오순절 절기에 참석하기 위해 성전을 찾아온 이들이 자기가 사는 지역에서 사역하던 바울의 모습을 똑똑히 기억했던 것입니다. 이들은 아마 에베소 사람 드로비모가 바울과 함께 있음을 보았다는 이십구 절의 말씀을 볼 때 에베소 지역에서 온 사람들일 가능성이 높고 그 지역에서 일어났던 폭동에도 가담했던 자들이었을 그 가능성이 있습니다. 바울은 그야말로 이런 꼴을 너무 많이 당해가지고 익숙합니다. 무리를 충동하여 그를 붙들고 자신들의 왜곡된 고소 내용을 목청껏 외칩니다. 별 어려움이 없습니다. 순식간에 사람들은 바울에 대한 증오로 휩싸였습니다. 바울이 그들의 영혼을 얻기 위해 고군분투했지만 그들은 결국 바울을 이처럼 곤경에 빠뜨렸습니다. 이처럼 모든 희망이 사라지고 거룩한 마음에서 계획들을 세웠지만 현실은 은혜롭지 못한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도는 인내해야 됩니다. 상황은 악화되고 우리가 원하는 방향으로 심지어 바울과도 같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애썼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일이 일어났다 해도 우리는 하나님께서 인정하신다는 것을 알고 인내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불신자들이 우리의 친절을 불의로 갚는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행한 결정에 후회해서는 안 될 줄로 압니다. 이들이 바울을 붙잡고 하는 말을 보십시오. 이스라엘 사람들아 도우라. 이 사람은 각처에서 우리 백성과 율법과 이곳을 비방하여 모든 사람을 가르치는 자인데 헬라인을 데리고 성전에 들어가서 이 거룩한 곳을 더럽혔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사실도 아닙니다. 좋은 말은 좋은 영향을 끼치지만 악한 말은 나쁜 영향을 끼칩니다. 유대인들의 말은 바울에 대한 잘못된 생각에서 나왔습니다.
바울은 이스라엘 백성이나 율법이나 예루살렘 성전을 훼방한 적도 없었고 또한 이 다음에 설명되어 있는 헬라인을 데리고 성전에 들어가지도 않았음에도 이런 거짓된 선동을 해서 사람을 곤경에 빠뜨리는 것입니다. 이십구 절 보십시오. 누가의 설명에 따르면 바울은 그저 드로비모라는 에베소 사람을 데리고 성전에 들어갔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그저 성내에 있었을 뿐인데 그렇게 생각을 했다는 것이죠. 이방인들은 이방인의 뜰까지 들어갈 수 있었지만 그것을 통과해 안으로 들어가면 직접적인 처벌의 위협을 받습니다. 그런데 누구보다 그 사실을 잘 아는 바울이 그렇게 했을 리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실제로 일어난 일처럼 부풀려서 선동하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도 진실을 왜곡하는 것에 앞장설 때가 간혹가다 있습니다. 심지어 이단이라고 할지라도 우리는 정확한 지식을 가지고 바른 판단을 내려야 됩니다. 인터넷에 떠도는 기사를 무턱대고 믿지도 마시고 또 그런 악의적인 내용들에 동조하지도 않으면서 항상 우리는 신중하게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숙고하고 하고 나서 어떤 일들을 판단하고 접근을 해야 됩니다. 또한 아무리 내가 신뢰하고 믿는 사람의 말이라고 해도 한 사람의 말만 듣고 절대로 감정에 치우친 판단을 해서는 안 되고 당사자의 말과 제삼자의 말도 들어봐야 됩니다. 무엇보다 그리스도인들이라면 거짓된 선동에 휩쓸려서는 안 됩니다. 특히 그리스도인들은 특정 매체에 의해 전달되는 정보에 대해 아무리 그것이 신빙성이 있다 해도 신중해야 됩니다. 어떤 특정 이슈나 현상에 관심을 갖는 것은 중요하지만 조용히 기다리며 그것을 통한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며 기도하면 그것의 진위 여부가 분명 드러나기 때문에 성도는 잠잠히 기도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자 그냥 온 성이 소동하는 일이 벌어졌죠. 폭도들과 같이 바울은 성전 밖으로 끌고 나가는 사태가 벌어지면서 문들이 닫혔습니다. 여기 문들은 안쪽 뜰과 이방인의 뜰 사이에 있는 문을 가리킵니다. 성전 수비대가 그 문들을 닫아서 폭도들이 성전 안으로 들어오는 것을 막은 겁니다. 그들은 바울을 끌고 나가서 때리거나 돌로 쳐서 죽이려 했던 게 분명합니다. 예루살렘은 로마의 통제 아래 있었기 때문에 그 성의 소동은 자연스럽게 로마 당국자들의 귀에 들어가고 곧바로 조사가 나왔을 것입니다. 그 당시 로마 군대 천부장은 글라우디오 루시아라는 사람인데 천부장입니다. 로마 군단은 레기온이라고 부릅니다. 보통 삼천에서 육천으로 이루어진 여기에 속한 삼백에서 육백 명 규모의 보병대가 열 개 정도 이제 구성이 되어 있죠. 천부장은 보통 군사 천 명을 거느리는 사람인데 글라우디오 루시아는 예루살렘에서 가장 높은 로마 관리였습니다. 이 혈기 왕성하여 난리치는 자들이 바울을 죽이려 할 때 천부장이 도착합니다. 이것은 바울의 생명을 구하기 위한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사람의 죽음은 이처럼 하나님이 정하신 때가 되어야 오는 것입니다. 바울은 아직 죽을 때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천부장을 보내심으로 그에게 피할 길을 주셨지요. 바울이 얼마나 지금까지 죽을 고비를 많이 넘겼습니까? 분명 그는 예루살렘에서 결박당할 뿐만 아니라 죽을 것도 각오했다라고 일찍이 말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는 오히려 결박당한 것이 그의 생명을 건질 수 있는 기회가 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도우심을 측량할 수 없다라는 것을 잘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천부장은 묻습니다. 그가 누구이며 그가 무슨 일을 하였느냐라고 말이죠. 그런데 무리들은 내부적으로도 도대체 바울은 왜 붙잡았는지 의견 일치가 안 됩니다. 그저 선동에 의해서 그런 것이라 혼란과 무질서가 극에 달해 있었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이성적 발언, 발언과 판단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천부장은 그를 영내, 즉 영문 안으로 데려가라 명했습니다. 이 영문은 어디냐? 안토니아 요새입니다. 성전 지역을 방어하려고 헤롯 대왕이 세운 것이었죠. 폭도들은 자신들이 죽이려 했던 이 죄수가 안전하게 옮겨지니까 몹시 화가 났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주먹질, 발길질, 그냥 폭행이 계속 가해집니다. 그래서 바울은 군사들에게 들려가는 신세가 되었던 것입니다. 안 그러면 찢겨버리니까. 살기 등등한 폭도들은 말합니다. 그를 없이 하자. 곧 죽여라. 죽여라. 이렇게 외칩니다. 고래고래 소리를 지릅니다. 주님의 종 바울은 이런 고난을 당해야 됐습니다. 이것이 바로 어두움이 지배하는 세상의 현실입니다. 그러나 바울의 이 모습을 보며 우리가 떠올려야 될 것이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고난받으실 때의 모습과 너무나도 닮아 있다는 것을. 누가복음 이십삼 장 십팔 절에 예수님께서 빌라도에게 재판받으실 때 무리가 일제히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을 없이 하고 바라바를 우리에게 놓아주소서. 그 모습과 어찌 이렇게 닮아 있습니까? 요한복음 십구 장 십오 절에 그들이 소리지르되 없이 하소서 없이 하소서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그렇게 말했던 자들이 또 그분의 종 바울을 없이 하소서 없이 하소서 외치는 것을 볼 때 참으로 바울은 주의 참된 종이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선행과 악행을 다 보시고 헤아리시고 판단하십니다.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은 그의 정하신 때에 나타나고 또한 세상의 마지막 날에 충만하게 완전하게 나타날 것이기 때문에 성도는 절대로 걱정할 것이 없습니다. 주님이 가신 고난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영내로 들어가면서 바울은 천부장에게 말합니다. 내가 당신에게 말할 수 있느냐? 그러자 네가 헬라 말을 아느냐? 로마의 천부장에게 헬라어로 말하면서 그는 그의 적개심을 누그러뜨립니다. 즉 자기 자신은 고등교육을 받은 교양인이지 거리의 이 깡패들과는 다르다는 걸 보여준 겁니다. 그런데 천부장은 오해를 하고 있던 게 하나 있습니다. 뭐냐? 이전에 소요를 일으켜 자객 사천을 거느리고 광야로 가던 애굽인이 아니냐? 사실 역사적 기록에 따르면 주 오십사 년에 어, 이때로부터 이제 삼 년여 전입니다. 유대인 수천 명이 가담한 반란을 주도한 이집트 사람이 있었습니다. 총독 벨릭스에 의해서 이 반란이 진압되고 이 반란군을 이끌던 이집트인 우두머리가 광야로 도피한 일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천부장과의 대화를 통해 그것이 아님을 밝히죠.
자신은 유대인이고 소읍이 아니라 길리기아 다소시의 시민이다라고 하면서 백성들에게 말하기를 허락하라고 하자 천부장이 허락합니다. 위기는 또한 기회가 되었습니다. 바울은 죽을 뻔한 그 위기를 벗어남과 동시에 또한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할 기회로 삼았습니다. 얼마나 은혜롭습니까? 참 미워할 만도 하고 정말 끊어버리고 싶을 만도 한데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격분한 무리들을 보면서 마음이 아프고 깨어지는 심정을 갖고 있었던 것입니다. 바울도 한때는 정말로 그들처럼 어두움에 갇혀있던 자였습니다. 영적인 눈을 뜨게 해주시기 위해 주님은 다메섹으로 가는 도상에 바울의 눈을 어둡게 하셨던 적이 있었습니다. 바울은 유대인 형제들이 그와 같이 구원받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바울의 동족을 향한 마음은 로마서 구 장 일 절로 사 절에 잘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참말을 하고 거짓말을 아니하노라. 나에게 큰 근심이 있는 것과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는 것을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와 더불어 증언하노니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라. 그들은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런 마음을 가지고 바울은 그들의 언어인 히브리 방언으로 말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다음에 바울의 증언이 이어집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또한 몇 가지 교훈을 찾습니다. 우리는 첫째로 악한 충동을 조심해야 됩니다. 거짓된 지식으로 정보로 사람들을 선동하는 무리들이 이 시대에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바른 지식과 판단 없이 휩쓸려 다니지 말고 어떤 일이나 정확한 지식을 가지고 이성적이고 양심적인 판단을 내려야 될 것입니다. 둘째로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할 때 고난이 따르고 심지어 죽음이 올 수 있다라는 것도 각오해야 됩니다. 폭력에 폭력으로 대항하지 않았던 바울, 하나님의 때가 이르면 그가 죽음을 당하겠지만 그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았던 것처럼 우리는 낭망하지 않고 맡은 사명에 충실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셋째, 우리는 하나님에게 모든 것을 맡겨야 할 줄로 압니다. 하나님은 온 우주의 섭리자이시자 주권자이시고 또한 무엇보다 우리는 그분의 자녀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의 때가 되면 이루시기 때문에 우리는 초연해져야 됩니다. 때로는 정말로 너무나도 무던하다 싶을 정도로 하나님께 맡기고 동요하지 않으며 그분의 때를 기다리고 숨질 때 되도록 늘 찬송하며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합니다. 우리 하나님, 정보의 홍수 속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악한 충동을 조심하고 선동당하지 않게 하시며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순결을 각오하는 믿음 주시기를 바라옵니다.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겨 늘 찬송의 삶을 살아가게 도와주옵소서. 이 밤에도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함 가운데 잠자리에 들고 또 일어나고자 합니다. 우리의 모든 출입과 행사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전 존재로 하나님을 드러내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여전히 성도들의 출입과 눕고 일어나는 일을 주관하여 주옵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지내온 성도들의 삶을 살피시고 어루만지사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회복되고 변화되게 하옵소서. 매일 경건의 시간에 함께하는 하늘 가족들의 삶을 맡아 주관하여 주실 줄을 믿고 의지합니다. 늘 선한 청지기의 삶으로 하나님만 영화롭게 하는 삶을 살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최고 최대의 소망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